안녕하세요. 오늘은 애플뮤직이랑 사운드웨이브가 와서 뜯어보도록 할게요. 우선 애플뮤직부터 뜯어줄게요. 애플뮤직이 엠파시 이번에 컴백하고 제가 처음으로 뜯는 아이브 앨범이거든요. 와, <gasps> 되게 미공포다, 미공포. 아, 이거는 제가 Loved 그 버전으로만 두 개 시킨 거네요. 자, 미공포 공개할게요. 가을! 헉, 너무 예뻐! 뒤집어. 포카도 되게 차갑네요. 이건 가을. 너무 예쁘다, 이거 가을. 자, 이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레이, 레이. 하나, 둘, 셋. 헉! 레이! <laughs> 대박. 너무 예쁘다. 대박. 헉, 너 너무 예쁘다. 헐, 대박. 너무 예뻐요. 이 포카랑 진짜 잘 어울린다. 너무 예뻐. 우선 전 이거 하나만 뜯을게요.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티커들도 들어있어요. 포스터. 헉, 너무 예쁜데? 오, 대박. 저 이 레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스티커도 너무 예뻐요. 이거는 뭐 열쇠고리 그런 느낌인데? 너무 예뻐요. <laughs> 너무 예뻐요만 몇 번째 말하는 것 같은. 이건 CD. 완전히 이 버전은 진짜 완전 겨울 느낌 나는 것 같아요. 이제 포카. 우선 포카부터 확인해 볼게요. 헉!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다른 건 와,
완전 예쁘다 진짜 앨범. 이번 거 너무 예뻐요.
포카를 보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헉! 리즈! 오! 너무 예뻐! 이건 뭐 진짜 미공포처럼 나왔어요. 너무 예뻐요. 슬리브에 씌워줄게요. 여기 좀 하자가 있네요. 여기 좀 들린 하자. 저 이 포카 가을 갖고 싶었는데 딱 뽑았네요. 너무 예뻐. 사운드웨이브를 뜯어줄게요. 오! 오, 봤어! 오! 유진이 보이네요. <gasps> 너무 예뻐. 두 장을 샀고요. 이건 너무 예쁜 유진. 뒷면도 너무 예뻐요. 이거는 <gasps> 원영! 대박! 오! 이렇게 안녕지를 뽑았습니다. 너무 예쁘다.
와, 대박. 그냥 너무 예뻐서 앨범은 얜 두 개 다 까주도록 할게요. 앨범은 이거랑 이거 이렇게 왔고요. 검은색부터 뜯어줄게요. 우와, 앨범이 되게 신기하다. 딱 원형 있는데? 혹시 원형? 우와, 우와, 오. 우와, 뭐가 되게 많다. 포토북은 나중에 볼게요. 우선 이것부터 봐줄게요. 이게 뭘까요? 아, 밴드예요. <laughs> 밴드를 왜 넣어준지 모르겠지만. 이건 뭐지? 아, 유진, 가을, 레이, 원영, 리즈, 이서. 이 착장도 되게 뭔가 아이브가 한 번도 입어보지 않았던 그런 착장을 입은 것 같아요. 이거 CD. 우와, 예쁘다. 샹들리에. 이렇게. 이거는 포스터. 우와, 예쁘다. 이렇게. 이제 포카. 헉! 가을? 우와, 너무 예쁘다. 오, 이서가 나왔다, 딱. 포카 꺼냈습니다. 밴드 똑같이 생겼겠죠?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아, 밴드도 똑같이 생겼어요. 그 다음 요거. 유진, 가을, 레이, 원영, 리즈, 이서. 이거 레이가 너무 귀여워요. CD도 예뻐요. 이번에도 포스터 봐줄게요. 와, 예쁘다. 진짜 예쁜 것 같아, 이 착장. 이렇게. 포카도 봐줄게요. 제발! 저는 제발 레이 아니면 원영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헉! 원영! 대박! 너무 예쁘다. 저 이번에 원영잡인 것 같은데요? 너무 예쁘다. 짠, 요렇게. 대박. 너무 만족스러운 깡이었어요. Good. 그럼 안녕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위드뮤가 와서 뜯어보도록 할게요. 와, 떨린다.
헉! 봤다! 우선 리즈가 보이네요. 이거는 총 3장을 구매했어요. 이건 리즈, 이건 이서, 마지막은 유진. 얘만 안 뜯어봐서 얘를 한번 뜯고 둘 중에 하나를 더 뜯어줄게요.
여기 있다.
우선 포스터. 짠! 예쁘다. 이거는 아마 똑같을 것 같아서 보진 않을게요. 유진, 가을, 레이, 원영, 리즈, 이서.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. CD. 포카도 봐줄게요. 하나, 둘, 셋! 이서! 오, 예쁘다. 이번에 완전 리즈를 찍었죠, 이서가. 너무 예뻐. 포도 이서 포카를 2장이나 생겼어요. 우선 얘네 슬리브 다 빼줄게요. 슬리브 씌워줄게요. 짠! 여기에 넣어줄게요. 점점 채워지고 있어요. 그럼 안녕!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애플뮤직에 와서 뜯어보도록 할게요. 우선 여기 가을이 보이네요. 우선 이건 가을. <gasps> 예쁘다. 이게 <laughs> 추워서 지문이 다 남았네요. <gasps> 이서! 대박! 너무 예뻐요. 이번에는 레이잡이는 아닌 것 같아요, 뭔가. 이것만 뜯어줄게요. 중복만 아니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밴드니까 넘어갈게요. 이것도 받고 포카만 보도록 할게요. 아! <laughs> 이거 있는 건데? 이제 슬리브 씌워줄게요.
여기에 넣어줄게요. 그럼 안녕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스케 MD가 와서 뜯어볼게요. 사실 이거는 모든 구성이랑 <laughs> 포카를 다 스포를 당했는데 스포당한 MD. 근데 이거 모든 멤버 포카가 들어있는 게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아, 이렇게 노래가 적혀있어요. 이거 CD 너무 귀여워요. <laughs> 너무 귀여워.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, 이 CD. 카! 두구두구두구두구. 너무 예쁘다. <gasps> 와, 원형. 너무 예뻐. 가로 포카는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뒷면도 진짜 예뻐요. 지갑도 한번 봐줄게요. 예쁘긴 한데 쓰기 아깝기도 하고 굳이 안 쓸 것 같아요. 근데 지갑도 되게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조그매요. 슬리브 씌워줄게요. 여기 넣어줄게요. 레이의 새로운 바인더예요. 여기에 넣어줄게요. 짠! 그럼 안녕. 안녕하세요. 이 앨범 두 개를 안 깐 게 있어서 이거 두 개를 까줄게요. 앨범 안 깐 게 더 많았는데 제가 너무 심심해서 깠어요. 제발 중복만 아니어라 제발. 원형이 있으니까 원형 포카 나오려나? 구성은 아니까 패스하고 그 다음은 러브드 아이브 버전.
여기 있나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있나? 리즈인가? 제 이 포카 리즈가 이미 있었거든요. 지금은 팔았고 있어요. 아무튼.
아까 여기에 그 원형이 이렇게 보였잖아요. 원형 포카가 아닐까 저는 예측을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헉! 대박! <laughs> 대박인데? 그럼 설마 이거 리즈 아니야? 둘, 셋! 헉! 와, 유진 너무 예뻐. 와, 슬리브 씌워줄게요. 여기에 넣어줄게요. 와, 진짜 많이 채워졌어요. 와, 그럼 안녕.